오, BTS 진.
어.
그럼
이게 이게 이제 방탄소년 진이가.
어, 어?
예, 예, 예.
아버지 방탄소년단.
방탄소년 진이가.
어?
예.
아버지 방탄소년단 아미, 아미.
아미.
어, 진짜?
아미. 네.
아, 여, 여기에 진이가 시간 날 때 자주 놀러 와요.
아미. 아, 여길요?
어.
예, 일로 놀러 와요.
오, 그렇군요.
어이, 언제?
아, 그때서부터 쭉.
오밤에 딸기 들고 또 찾아와가지고
그러니까요.
이야.
예, 감동해가지고 너무 착해요.
진짜. 네.
근데 나한테는 뭐, 걔가 진이가 맞지? 걔가 진이가 맞지? 내가 만나면 아마 진이가 맞을 건데. 진이가 맞을 건데. 진이는 나도 안다고 할 수는 없지만, 진짜 사실 걔 때문에 아미도 됐잖아.
오.
무료 아미라고 따로 있어요.
아.
이야.
아.
걔가 진이가 맞지? 내가 만나면 아마 진이가 맞을 건데.
아버지, 아, 아버지, 아버지한테 제가 있잖아요.
예. 아, 그래? 네가?
그럼요.
아, 그래도 진이가 너보다
무슨 말씀, 무슨 말씀하세요?
너, 너보다 좀 젊잖아.
네. 아, 젊은 게 뭐가 중요해.
예, 옆에서 매일 챙겨주는데.
그죠?
예.
네, 제가 와인셀러도 있네. 와인셀러인데 여기 사인이 있어요.
아, 이게 진이가 놀러 오면서 이- 이걸 하나 사줬어요.
네.
세상에.
방탄소년단 진이?
예, 예.
와, 대박이다.
아, 이걸요?
예, 그래가지고
오, 야.
비싼 건데.
오, 야.
예, 그래가지고
그, 다 좋은 거, 좋은 거겠죠?
이제 민호.